자, 하나, 둘, 셋. 자, 호떡맨이 가자. 호떡맨입니다. 자, 오늘은 어떤 일이 있을까요? 글쎄요. 오늘은 어떤 일이 있을까요? 2020년 10월, 그래도 10월의 마지막 날을 가는 그 길목인 것 같아요. 오늘 이상하게 아침에 새벽에 일어났는데, 새벽에 일어나서 갑자기 이용인가요? 가수 이용의 그 10월의 마지막 날을 뜻모를 이야기만 남기고 뭐 이런 노래가 있잖아요. 그 노래가 갑자기 이게 싹 머리에 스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왜 이럴까? 뭐 이러면서 아침에 그런데 그 유튜브로 찾아봤어요. 그래서 그 노래를 잠깐 들었는데 뜻모를 이야기만 남기고, 야, 그 뜻모르시라는 뜻이 뭘까라는 생각이에요. 그게 이제 이런 거겠죠. 뭐 이제 가을의 끝자리 뭐 이런 거 얘기하는 거 아닌가. 그 시기에 그 노래가 나온 지가 벌써 한 20년이 넘은 걸로 알고 있는데 30년 가까이 되는 줄 아는데, 야, 근데 이제 주마등 같이 그냥 지나가더라고요, 그 뜻이. 근데 오늘 뜻모를 이야기가 아니라 뜻이 있는 하루를 만들어야 되겠다 하는 그 어떤 동기부여도 됐어요. 자, 즐거운 인생이 있는 곳에는 또 즐거운 일들이 만들어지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자기 인생사를 즐겁게 해나가면 즐거운 일이 생기지 않을까 하는 얘기예요. 나는 그게 맞다고 봐요. 오늘도 일상적인 일이지만 그냥 재밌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주 간단한 얘기는 뭐냐면요, 인사 잘하면 되더라고요. 인사. 근데 남들하고 다른 인사법이 있어요. 저는. 뭐냐고요? 일단 아이 컨택을 하고요. 눈을 마주치고 남들이 내는 톤보다 한 톤 높게, 그리고 웃으면서. 그러면 거의 이렇게 뭐라 그럴까요? 거의 즐거워하세요. 인사 받으시는 분도 그렇고 저도 흥이 나고. 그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단지 그냥 그 순간에 그 짧은 타임이지만 그 인사가 상대방과의 나와의 어떤 이 그 짧은 시간에 정점이 되지 않을까. 그게 제가 하는 일인 것 같아요. 보니까요. 제가 하는 게 아니라 즐거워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런 이야기를 해주세요. 사장님 보면 힘이 납니다.
야, 그래 내가 힘을 주는 사람이구나. 그렇잖아요. 재밌지 않아 이거? 인사 하나 갖고 힘을 줄 수 있다는 거. 그래요. 뭐 모든 일이 그렇습니다. 자기가 뜻하지 않게 남한테 기쁨을 줄 수 있다는 거, 이건 행복한 일 아니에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야, 그분이 저로 인해서 인사를 받고 즐거워하는 모습, 즐거워하면 저도 행복한 것 같아요. 순간적이지만. 그러면 그렇게 하루하루가 즐겁게 가면은 되지 않을까? 오늘 그렇게 해보려고요, 계속. 그리고 그거는 이제 마음이 있어야 돼요. 마음이. 왜? 자기가 막 힘들고 그런데 그런 게 나오겠어요? 연출되겠어요? 그러니까 저도 많이 힘들어요. 힘들고 하지만 그 힘든 걸 표현 안 하고 그 상대방한테 그러고 그렇게 이야기하면, 인사하면은 내가 받아 또 기운을. 그게 주고받고. 그러면 이 짧지만 어려운 시간 하나가 그 몇 초 몇 초가 모이면 굉장한 힘이 될 거예요, 나중에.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하루도 인사 잘하기. <laughs> 인사하는 요령 간단해요. 눈 마주치고 웃으면서 안녕하세요! 이렇게 좀 톤을 밝게 한 톤 하이하게 높게 딱 그 한마디만 하면은 되지 않을까요? 한번 따라해 보세요. 눈 마주치고 웃으면서 안녕하세요! 어머, 괜찮았잖아요. 나쁘지 않아요. 그냥 그분들도 즐거워하고 즐거워하는 모습이 보이는 것 같아요. 그분도 즐겁고 나도 그분이 즐거워하니까 역으로 내가 즐거움 받잖아요. 괜찮지 않을까요? <laughs> 저는 괜찮을 것 같아요. 요즘에 제가 코가 자꾸 맥혀요. 지적을 좀 받았어요. 이거. 근데 이게 코가 자꾸 맥히니까 맥히는 게 건조해서 그런 거예요. 건조해서. 건조하다 보니까 코가 맥히는 현상이 있어갖고 이렇게 하는 습관적으로 나온다고 하는데 저 습관이 아니에요. <laughs> 그냥 요즘에 건조해서 코에 막힘 현상이 인해서 이렇게 하면서 하는 거니까 이해해 주세요. <laughs> 자, 그냥 호떡맨은 이렇습니다. 일상의 즐거움부터 하나씩. 그래서 행복을 갖고 나가려고 해요. 이 해요라는 용어 참 재밌어요. 뭐뭐 해요. 뭐뭐 해요. 이게 뭐 자발적이잖아요. 좀 의지적이고. 근데 저도 해요가 안 될 때가 있어요. 근데 그래도 도전하는 거예요. 도전 없이 뭔가 성취하지는 못할 거라 생각에 또 오늘도 해요 합니다. 자, 이게 뭐 이제 좀 힘든 이야기인데 나이가 이제 53세예요. 제가. 근데 나이 먹은 것이 하루하루 느껴져요. 야, 근데 이 하루하루 느껴지는 모습이 요즘은 좀 빨라졌다고 그러더라고요. 어르신들이 얘기하면. 제 선배 중에 60대 이제 선배님이 한 분 계신데 50대 어떻게 가는지 모른대요. 물론 그분은 40대 이제 큰 사업을 하시다가 이제 50대 접어서 안정권에 그 일을 하고 계시는 분인데, 아, 그분도 자기 나름대로 힘든 일이 있나 봐요. 당연히 있겠죠. 응? 근데 그런 일들이 힘든 일이지만 50대 지나갈 때 자기가 느꼈던 시간의 간념 이렇다고 합니다. 동전 떨어지는 것 같아요. 야, 그게 참 매력적이지 않은가요? 말이 좀 동전 떨어지는 것 같이 빨리 간다는 뜻이겠죠. 근데 나는 그런 부분들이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나도 다가가고 있구나 그거. 아, 그래 자. 그러면 이제 이 동전 떨어지기 전에 뭔가를 해야 되지 않을까요? 야, 이제 동전 떨어지는 날 얼마 없었다. 야, 그래. 오늘도 참 하루하루의 일과 속에 내가 주어진 환경을 극복해 나가는 그런 하루가 될 거예요. 요즘에 계속 참물인자를 계속 쓰고 있습니다. 참물인자 보시면은 칼도자의 마음심이잖아요. <laughs> 야, 그 칼을 마음이다. 야, 인내해야죠. 코로나19 인내하겠습니다. 근데 코로나19의 어떤 기반적인 것보다 제 마음속이 썰렁한 걸 좀 잡아야 되는데 이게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하루도 좀 뭐라 그럴까요? 편안하게 지나갔으면 좋겠고, 또 내일을 위해서 편안함이 지속됐으면 좋겠고, 자, 오늘 뭐 이야기 나누는 것 중에 무엇을 주어질 것인가, 또 오늘은 무엇을 만들어낼 것인가, 이렇게 한번 생각하는 하루가 될 거예요. 그리고 짧은 하루지만 이 하루를 좀 알차게 보낼까 합니다. 알찬 하루 되시고요. 오늘 하루도 해요. 알겠죠? <laughs> 호떡맨 바이바이.